사백팔십팔 번 방정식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이 사인 x 플러스 k가 실근을 갖도록 자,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코사인 제곱 x를 일 마이너스 사인 자, 제곱 x로 바꾸고 마이너스 두 배 얘는 사인 x가 되겠지. 근데 각변환을 통해서 파이 가고 조금 더 간 삼, 사분면이기 때문에 뭐가 되면 부호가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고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사인 x를 t로 치환하니까 t의 범위가 생기지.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자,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 플러스 k는 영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일은 k로 바꿔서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하고 y는 k가 만나면 뭐가 되는 거야? 실근을 가지니까 그때 이제 k의 최대값을 구할 거야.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자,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되고 플러스 일 해야 완전 제곱식이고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되겠지. Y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긴 아래로 볼록이고 뭐야? T가 일일 때 뭐야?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가져. 근데 최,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야? 일까지니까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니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생겼다고. 자, 걔하고 뭐야? y는 y는 k라는 직선이 자, y는 k라는 직선이 이렇게 되면 만나는 뭐야? 실근을 갖겠지. 그럼 최대 k 값은 여기를 지날 때 거 아니야? 최대 k 값은 뭐야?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럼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돼서 뭐가 되겠어? 이가 되겠지. 따라서 k는 뭐냐면 최대값이 얼마다? 이다.